예. 아, 비틀이라는 노래가 참 좋네요. 방금 들으셨던 노래가 비틀이라는 노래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정말 의미 없는 거 얘기해도 돼요?
네.
진짜 이거 의미 없어요. 여러분들도 뭐 큰 의미 담지 마세요. 그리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 말을 들을 것도 아니고 그냥 제 마음대로 할 건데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. 제가 이 뒷머리를 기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너무 최고! 최고!
자, 제가
너무 좋아.
자, 이게 X 하신 분들이 보이는데 짧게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 X 하신 분들.
아, 어떡해.
잠깐만요.
어떡해. 최고.
잘 보세요. 어울리지 않아요?
네.
자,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
예뻐.
자, 그러면 너 가만히 있어, 기르지 마 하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.
어, 왜?
예, 자를게요.
왜?
예.
아, 안 돼. 나 긴 게 이쁜데. 아, 이쁜데. 그죠? 나 너무 이쁜데?
아니, 그게 아니라 저희 이제 회사 직원분께서 저보고 그러시는 거예요.
본인 마음이지.
현우님 머리를 왜 기르시는 거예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기르는데요? 멋있지 않아요? 그러니까 글쎄요.
어우.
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 팬분들께서 그거를 익숙해 하실까요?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어, 너무 이쁜데.
팬이요? 아니, 팬의 취향이 뭔 소용입니까? 예, 아니, 내 머리 내가 기르겠다는데 왜 제가 팬들 눈치를 봐야 되죠?
맞아, 맞아. 본인 마음대로 하는 거지.
근데 그럼 혹시 모르니까 한번 투표해보세요. 그래서 알겠습니다 해서 했는데 이렇게까지 반대가 심할 줄 몰랐어요.
아니야, 아니야. 예뻐요. 아니야.
네, 아무튼 그런 깔끔한 모습으로 다음에 뵙겠습니다.
아.
아, 기분도 안 좋으니까 저도 기분 안 좋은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. 저글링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